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러한 실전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백돌을 잡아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과연 어떻게 둬서 흑이 백을 잡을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르는 수, 이곳 한번 이렇게 갖다 붙이는 수일 텐데요. 그러면 백이 지금 이렇게 막아준다면 흑이 연결하는 건 같이 연결해서 아무 수도 없긴 해요. 하지만 지금 여기서 흑이 아주 멋진 수를 하나 발휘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단수를 치고요. 지금 이곳을 잡으면 여길 끊어갔을 때 이곳이 환격이 있으니까 백이 여길 연결하면 이렇게 젖혀가는 순간 백이 지금 여기도 자충, 이곳도 자충, 양자충으로 백이 잡혔구나 이렇게 생각하기가 참 쉬운 문제입니다. 그런데 이게 또 그렇지가 않은 게 이곳으로 붙이면 연결하는 수가 있어요. 연결하면 같이 막아서 백이 살아가게 되는 것이고요. 그렇다고 이 타이밍에 이곳을 들어온다? 물론 백이 또 끊어준다면 이렇게 끊어서 똑같은 자충, 양자충으로 이것도 자충이고 여기도 자충이지 않습니까? 양자충으로 백을 잡을 수가 있을 텐데요. 여기서 이제 백이 그냥 연결하는 수가 있어요. 그러면 어쩔 수 없이 흑도 뒤쪽을 연결해야 되는데 백이 막아가는 순간 여기 있는 백돌이 살아가 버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번에는 여기를 한번 이렇게 끊어가 보고 싶어요. 근데 이곳을 끊게 되면 백이 이렇게 단수를 치고요. 돌려치면 때려내고 단수 쳐도 즉 뭐 예를 들어서 연결까지 했다고 가정하더라도 여기 있는 백돌이 살아가 버렸기 때문에 흑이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으로 끊어가는 수, 붙여가는 수 모두 정답이 아니었어요. 그러면 이제 이 장면에서의 정답, 그러면 그 첫 수는 바로 어디가 될까요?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이곳으로 이렇게 뛰어들어가는 수가 아주 아주 좋은 수가 됩니다. 자, 이 수가 좋은 이유, 우선 여기서 뭔가 백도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하고 싶거든요. 자, 지금 이 자리를 두는 것은 여기를 하나 끊기고 여기 환격이니까 연결하면 이렇게 밀고 들어갔을 때 여기가 자충이니까 여기도 자충이니까 이렇게 뒤에서 두면 단수 쳐서 백돌이 너무나도 쉽게 잡혀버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백의 최선, 그렇다고 지금 이쪽으로 두자니 뭔가 또 깨림직한 게 뭐냐면 여길 끊어가고요. 자, 이렇게 두게 되면 이렇게 젖혀가서 패가 만들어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흑이 역시나 성공이 됩니다. 자, 근데 여기서 이제 백이 정말 까다롭게 버텨오는 수가 하나 있기는 해요. 그 수가 바로 어디냐면 이곳을 연결했을 때입니다. 자, 이때 흑이 정말 좀 어려울 수가 있는데 이게 실전에서 정말 자주 나오는 그러한 형태거든요. 지금 여기서는 흑이 이곳으로 하나 끊어가는 수가 아주 아주 좋은 수순입니다. 그러면 백 입장에서는 일단 이곳으로 단수를 칠 텐데요. 여기서 흑이 또다시 중요합니다. 그냥 연결하면 이렇게 단수당해서 아무것도 안 되거든요. 하지만 흑이 여기서 어떤 수가 있냐? 살며시 젖혀가는 수가 있어요.
이때 백이 많이 실수하는 그 수순이 바로 어디냐면요, 이곳부터 단수 치는 거예요. 여기서 단수를 치면 정말 큰일 납니다. 흑이 여길 연결해버리는 수가 있어요. 그러면 백도 이곳을 때려내서 뭐가 문제가 되겠느냐 이렇게 지금 착각하기가 쉬운데, 흑이 이곳으로 뛰어 들어갔을 때 지금 이쪽을 막으면 흑도 끊어갔을 때 백이 순간적으로 여기가 자충이고요. 그 반대쪽도 자충입니다. 양자충으로 백이 잡혀버려서 이곳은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곳 두었을 때 연결하는 건 또 찔러 들어가서 역시나 백이 잡혀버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도 백의 최선은 이곳을 끊으면, 자, 지금 이쪽으로 단수를 치는 건 맞아요. 백도 이렇게 두어가는 수수는 일로 밀고 들어가는 순간 여기 차단할 수가 없어요. 그렇다 여기서 단수 치는 건 또 한번 밀고 들어갔을 때 여기 자충이라 이거 백돌이 잡혀버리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으로 단수를 칠 수밖에 없는데, 그럼 여길 흑이 젖혔을 때 백이 어떻게 둬야 되냐? 이곳을 때려내고 흑이 팻감 쓰고 받으면 이런 식으로 패를 하는 것이 이 형태의 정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이제 다른 분들은 이렇게 두는 수는 또 어떻게 될까라고 또 궁금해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이때도 여기로 이렇게 지금 붙여가는 수가 있지 않습니까? 자, 지금 이곳 자충, 여기도 단수치고 있고 이곳이 자충입니다. 그래서 백은 어쩔 수 없이 이곳을 먹여쳐야 되는데 이렇게 때려내는 패가 정답이 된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영상의 정답, 사실 많은 분들이 이수 어느 정도 예상하셨을 거예요. 근데 백이 여기를 연결하고 이렇게 끊어갔을 때 이곳으로 두게 되었을 때 여기서의 변화를 여러분들이 참 많이들 모르고 계세요. 지금 여기서는요, 이렇게 살며시 젖혀가는 수가 좋아요. 여기서 백이 정말 큰일 날 수순 바로 보였습니까? 이곳부터 단수 치는 거죠. 연결하고 때려내면 급소치죠. 막으면 찔러서 백돌이 잡혀버립니다. 양자충으로 잡히기 때문에 백도 지금은 어쩔 수 없어요. 지금 이곳으로 젖히면 이렇게 때려내면서 패를 하는 것이 가장 좋은 흑백 간의 최선의 선택인데요. 자, 지금 그렇다고 뭐 이런 식으로 두어가는 수는 여기를 이렇게 갖다 붙이는 수순이 있어요. 단수 치면 있고 여기 자충이죠. 그렇기 때문에 백도 지금은 이곳으로 연결하고 이런 식으로 둬서 패를 해야 된다는 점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